이번에 한글 패치가 나온 스팀 무료 게임 도키도키 리터러처 클럽, 한국어로 두근두근 문예부 게임을 플레이해보려고 합니다. 텍스처 형식의 게임이다 보니 대사가 너무 많고 등장인물 대부분이 여성 캐릭터인지라 주인공인 저를 제외한 등장인물 네 명의 히로인 더빙을 맡아주실 분을 모집하려고 해요. 참고로 주의할 점은 공포 고어 게임입니다. 잔인하대요. 어떤 스토리인지는 저도 모릅니다만. 두근두근한 미소녀 연애 시뮬레이션 같은 게임을 기대하셨다면 뒤로 가기 부탁드립니다. 일단 더빙을 하려면 각 캐릭터들의 성격을 알아야겠죠? 이 화면에 나오는 왼쪽부터 이름은 사요리, 유리, 나츠키, 모니카입니다. 사요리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는 주인공의 소꿉친구, 유리는 책을 좋아하는 성숙하고 단아한 문예부 부원, 나츠키는 깜찍발랄 츤데레, 모니카는 다재다능한 인기 만점 문예부 부장. 이상입니다. 심사 기준은 캐릭터의 이미지와 매칭되는 목소리인지, 대사를 읽는 게 아닌 말하는 것처럼 하는지, 부적합한 말버릇은 없는지 등으로 점수를 매겨 선발할 예정입니다. 신청 방법은 주어진 대사를 더빙해서 녹음한 뒤 더빙한 캐릭터의 이름을 파일명에 적어 아래의 메일 주소로 보내주세요. 녹음 파일은 엠피쓰리로 통일해주시기 바랍니다. 신청 기한은 이천십팔 년 일월 십사일 일요일까지입니다. 더빙팀 발표일은 이틀 뒤인 십육 일이며 선발된 분들에게만 별도의 메일로 통보해드릴 것입니다. 더빙 일정은 선발된 인원들과 함께 그때같이 조율할 예정이에요. 더빙 진행은 스카이프 화면 공유를 통해 더빙을 할 것이기 때문에 마이크와 스카이프 설치는 필수입니다. 마이크 테스트도 미리 해주시면 감사하겠어요. 행여 탈락됐더라도 너무 낙심하지 마세요. 여러분들과 더 어울리는 캐릭터가 다른 곳에 있을 뿐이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